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평안이 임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월요일 교과 아브라함의 부르심이란 주제로 교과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복을 나누는 자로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매순간 필요한 믿음을 주시고 주님이 주신 복과 은혜를 나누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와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힘을 얻어 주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지혜와 지식을 가진 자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많은 종족과 나라들이 등장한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 땅의 종족과는 다른 나라를 세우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이미 세워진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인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사람을 통해 세상과는 다른 민족을 만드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인간의 열심과 죄악된 계획 위에 하나님의 나라는 서지 않았습니다. 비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간의 상식과 생각을 넘어선 일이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어 줄 민족을 세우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계획하신 나라는 땅의 종족과는 다른 종족, 다른 나라였습니다. 나아가는 방향과 목적도 다른 나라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칠십오 세의 나이에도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볼 때 이해할 수 없는 민족의 시작이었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카 롯을 데리고 하란 땅을 떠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믿음 없이는 시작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인간의 이성과 경험을 넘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현장은 항상 믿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믿는 자의 믿음을 만나게 될 때 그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서게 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온전하게 분별하지 못하거나 이미 깨닫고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실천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온전히 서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자신만을 위한 복이 아니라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위대한 나라와 민족을 이룬 권세자들은 아브라함이 누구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관심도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왜 떠나는지, 왜 가나안 땅에 가려 하는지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품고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기 위해 떠나고 있었습니다. 이미 큰 민족과 나라를 이룬 자들에게 진정한 복을 나누어 주기 위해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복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의 모습과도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 없이 얻은 권력과 힘으로 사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편안함과 복을 누리고 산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진정한 복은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 세상에 전달됩니다. 인간이 세운 나라는 다른 사람, 다른 나라의 복을 빼앗아야 유지가 되는 나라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나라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야 더 확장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나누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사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성취하신 나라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루어진 나라와 민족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왕을 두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사람들의 나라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 때 여러 다른 민족이 이들을 보고 지혜와 지식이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주신 원칙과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이들은 다른 민족과 나라들에게 오히려 웃음거리가 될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이루어진 나라의 백성들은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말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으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면 그 믿음 때문에 더욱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돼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빛이 되지 못하고 어리석은 자로 평가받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세상 나라의 영광과 기쁨 주위에서 기웃거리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듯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떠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어리석게도 너무 많은 실수와 실패를 반복해 왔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가족과 교우들이 혹시 나를 지혜와 지식이 있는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아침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인간의 왕은 우리를 내칠지 모르지만 날 위해 죽으신 만왕의 왕은 오늘 우리에게 순종의 결심이 있기를 기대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우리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는 자로 살기로 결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실패와 실수를 회복할 수 없어 좌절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믿음으로 다시 힘을 얻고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로 지혜와 지식이 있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면 어떨까요?